안녕하십니까, 아우디 아재입니다. 오늘은 A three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나와서 한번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가장 큰 변화점은 두 가지인 것 같고요. 첫 번째, 라이트가 또 아주 기가 막히게 바뀌었습니다. 요 시그니처 디자인을 세 가지로 바꾸실 수 있고요. 아쉽지만 매트릭스 라이트는 아닙니다. 앞으로 나오게 될 이제 뭐 큐 식스, 에이 식스 이트론, 에이 파이브, 큐 파이브에 적용될 라이트를 살짝 맛보는 정도로 나왔습니다. 이 색깔은 데이토나 그레이 색상입니다. 이 색상은 화이트고요. 자, 두 번째로 변화점은 예전 모델에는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이 되어 있었는데 이번에는 빠졌습니다. 아마 빠진 것 같아요. 대신 콰트로 모델, 이 모델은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에이 쓰리에도 이제 할덱스 방식의 사륜구동 콰트로 모델이 나왔습니다. 아쉽지만 실물은 저희 전시장에는 없어요. 자, 보시면 아우디 로고 디자인이 이제 예전에 실버 크롬에서 이제 디지털 형식으로 이제 투톤으로 바뀐 거 확인 가능하시고, 전면부 그릴도 조금 옆쪽이라든지 약간의 변화점이 있습니다. 자, 옆모습이고요. 옆모습, 옆모습에서는 큰 변화점을 못 느끼겠습니다. 휠도 동일하고요. 하지만 이제 콰트로 모델 하시면 프리미엄이 사천팔백삼십만 원, 컴포트가 사천사백삼십만 원, 이제 프리미엄에서 삼백만 원 더 주시면 오천백삼십이거든요. 이제 사륜구동 플러스 블랙 패키지 다 들어갑니다. 휠도 다 거의 all black이더라고요. 사이드 미러, 이제 door sill guard에 이제 아, 저기 보시면 이쪽 라인도 다 블랙이고 아우디 로고도 앞뒤 다 블랙으로 들어갑니다. 자, 콰트로 모델 하시면 이것도 블랙으로 들어가고요. 또 하나 특이점은 뒤에 테일 램프도 좀 바뀐 것 같고요. 엘이디로 바뀌었고, 원래 원래 엘이디였던 것 같은데, 지금 저 에이쓰리 로고가 지금 블랙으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요 마크는 이제 초기 물량에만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이 차가 초기 물량인데 아마 빠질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마크 원하시면 뭐 금액 변동은 없습니다. 지금 예약하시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뒤쪽 라인이고 뒤쪽에 하단에 이제 디퓨저도 아주 약간 니은 형태로 해가지고 이렇게 니은으로 다 되어 있죠. 아주 고급스럽게 바뀌었습니다. 지금 이 모델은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자, 실내 디자인이고 이제 컴포트 기본 모델 하시면 시트를 세 가지 선택하실 수 있지만 프리미엄 모델 그리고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은 시트가 블랙밖에 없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도 에이쓰리부터 Adaptive Cruise Assist 들어갔기 때문에 또 장거리 주행하실 때 편하실 것 같고요. 핸들 디자인도 이렇게 타공이 되어 있는 좀 고급스러운 이 차량 금액대에서 볼 수 없는 그런 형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컴포트 모델은 지금 보시면 ambient가 이제 프리미엄 라인부터는 상하 라인 등 감적등 서른 개, 서른 개씩 선택할 수 있는데 컴포트 모델은 그냥 흰색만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십시오. 자, 뒤쪽입니다. 시트 디자인 한번 보실 수 있고요. 아우디 에이쓰리 티에프에스아이 레이저 각인 들어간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 프리미엄 모델은 시트가 좀 더 스포츠 시트 형태로 되어 있으시고요. 이 무릎 공간도 조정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앞쪽 dynamic turn signal 확인해 주시고요. 자, 뒤쪽 dynamic turn signal입니다. 확실히 근데 에이쓰리에 빨간색 하나 있는 게 뭐가 좀 왠지 고성능 느낌이 많이 납니다. 고성능은 아닙니다. 이백사 마력에 삼십이 점 육 토크, 힘 충분하고요. 연비는 전작이 십삼 킬로미터였는데 지금 십이 점 사로 좀 줄었어요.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빠지면서 연비가 조금 내려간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는 전동식은 아니시고요.
공간은 뭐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차가 콤팩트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첫 차 아니면 이제 조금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이제 adaptive cruise가 들어가서 이제 영업하시는 분들이 많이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자, 이 색상은 데이토나 그레이 색깔이고요. 흰색하고 비교가 조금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측면이고요. 자, 도어 쪽 다 크롬으로 되어 있는데 콰트로로 하시면 화이트도 이제 블랙 패키지가 잘 어울리지만 데이토나 그레이도 블랙 패키지가 매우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전면부 모습이고요. 에이쓰리 블랙으로 하시면 거의 뭐 all black으로 콰트로 모델 선택하시면 all black입니다. All black. 시트도 블랙, 아우디 로고도 블랙, 휠도 블랙. 참고해 주십시오. 자, ambient light를 활성화했을 때 내부 모습이고요. 하부에 아우디 로고도 나오시고, 자, 뒷좌석은 뭐 바뀐 건 없습니다. 자, 디지털 콕핏이라 하죠. 이제 계기판 아우디에서는 디지털 콕핏이라 하는데 컴포트 모델은 십이 점 이오, 이제 프리미엄 이상부터는 십이 점 삼 인치 들어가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핸들이 타공이 되어 있는 게 아주 만족스럽고요. 그리고 adaptive cruise assist, side assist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선 이탈, 차선 이탈 시스템도 들어가 있고. 자, 그리고 내부 변화점이, 자, 요 변속기가 예전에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이렇게, 이렇게 위에 잡을 수 있는 손잡이가 있었는데 이제 큐포 이트로 지티에 들어가는 걸로 이렇게 바뀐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컵홀더도 이제 ambient가 들어오시고, 내부는 이제 이쪽 인레이 정도가 재질이 조금 바뀐 것 같고요. 아쉽지만 이제 애플 카플레이는 무선으로 되세요. 혹시나 해서 제가 해봤는데 여전히 안드로이드 오토 같은 경우에는 양쪽 C타입, C타입 연결을 하셔야지.
안드로이드 오토는 이제 애플 카플레이는 무선으로 되시고 안드로이드 오토는 아쉽지만 유선으로 연결하셔야지 뜨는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 컴포트 모델도 되세요. 컴포트 모델은 내비가 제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유선 무선으로 연결해서 쓰시면 되십니다. 자, 썬루프 들어가 주시고 차다막은 수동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에는 지금 핸들 열선이 없잖아요. 하지만 히터를 틀게 되면 또 손 잡았을 때 여기서 바로 손, 뜨거운 바람 나오기 때문에 양쪽으로 뭐 따뜻하게 또 하실 수 있는 장점도 있고요. 와, 저는 핸들 디자인이 뭐 너무 이뻐진 것 같습니다. 예전 모델 기억이 안 나는데 S라인 로고도 들어가고 참고해 주십시오. 자, 에이쓰리 모델 이제 페이스리프트 간략하게 소개해드렸고, 지금 출시하자마자 할인이 조금 시원하게 됩니다. 지금 또 한접한 느낌의 이제 레드, 에이쓰리 옆에 레드 로고, 고성능 배지 같은 들어가 있죠. 구매 원하시면 일월달 등록하시면 가능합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